안녕하세요, 엔돌슨입니다. 지금 제 손에는 리모디오라는 제품이 들려져 있는데요. 지금 제가 TV를 보고 있는데 TV 소리가 지금 이 리모디오로 나오고 있습니다. 리모디오의 우측에 보면 이렇게 on off가 있는데 on으로 해주시고요. 그리고 리모디오가 지금 켜진 상태에서는 음성이 셋톱박스를 통해서, 그 다음에 이제 와이파이 기계를 통해서 리모디오 이 수신기로 들어오게 됩니다. 여기 on off가 있고, 여기 보시면 볼륨 on down이 있습니다. 그걸 통해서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여기 꽂게 되어 있는데, 여기 이어폰을 총 두 개를 꽂을 수가 있습니다. 두 사람이 들을 경우 이쪽으로 듣고 이쪽으로 들을 수도 있고, 여기다가 뭐 동고리를 이용해서 꽂게 되면 또 다시 와이파이를 통해서 수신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해보진 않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능만 얘기 드리면 이어폰을 두 개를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사용 중인데, 지금 제가 아기를 키우는 애아빠다 보니까 아기를 보면서 밤에 TV를 본다든지 드라마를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내가 꼭 보고 싶은 드라마가 있는데 이런 거를 보려고 하면 TV 소리를 켜게 되면 아기가 바운스에 앉아 있다가 TV를 보게 되죠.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 리모디오를 이용해서 제가 듣는 소리를 주변에서는 못 듣고 저만 시청을 하고 싶다 할 때 TV 소리를 이어폰을 통해서 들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스마트 TV라서 Bluetooth가 되는 모델도 있긴 한데 보통의 경우에는 스마트 TV지만 Bluetooth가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하더라고요. 그래서 리모디오를 사용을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했을 경우 상당히 유용하더라고요. 일단은 간단하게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우측에 있는 거는 TV 리모컨이고 왼쪽에 있는 거는 셋톱박스 리모컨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BTV라든지 TVG라든지, 예, TVG 리모컨도 있는데, 예, 전 뭐 두 개의 셋톱박스가 있으니까 일단 BTV로 설명을 드리면, 여기는 상단에 있는 소리, TV 소리를 최대한 낮춥니다. 지금 TV 소리가 0이 되었죠? TV 소리를 다 낮추고 이 볼륨 소리를 셋톱박스의 소리죠. 셋톱박스의 소리를 키워줍니다. 예, 그렇게 되면 리모디오로 지금 소리가 나오게 되고요. TV 소리랑 그 다음에 이제 같이 듣고 싶은 경우는 없겠지만 TV 소리랑 이 소리랑 같이 듣고 싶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건 TV 소리를 올려주게 되면 소리가 외부로 나오게 됩니다. 근데 TV 소리를 줄이게 되면 리모디오를 통해서 나오는 소리만 들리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듣고 싶다면 TV 소리를 다 0으로 줄여주고 들으시면 됩니다. 실제로 사용해봤을 때, 아, 이거 뭐 와이프가 처음에 아, 내가 이런 게 있어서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응모를 했어. 그러니까 한번 써봐봐. 그랬는데, 아, 뭐 그런 걸 해. 귀찮게. 그랬는데, 와이프가 제일 많이 듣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케이블 TV 같은 건 와이프가 많이 좋아하는데, 마녀사냥이나 뭐 이것저것 많죠. 케이블 TV도.
그런 거 많이 보려고 하는데 애기랑 같이 있게 되면 TV를 못 보게 되죠. 솔직히 TV를 켜놓게 되면 소리가 주변이 시끄러워서 애기가 TV를 보게 돼서 좋지가 않은데, 또 그리고 식탁이나 멀리 떨어진 곳에서 듣게 되면 TV 소리를 애기 때문에 줄여놓고 듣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식탁이나 이런 멀리 떨어진 곳에서는 또 TV 소리가 잘 안 들리죠. 그런데 리모디오를 이용하면 귀에 소리가 잘 들리니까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, 나중에는. 그래서 잘 쓰고 있고요. 일단 기본적인 사용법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리모디오를 충전 중인데요. 지금 충전 중일 때는 빨간불이 들어와서 충전이 다 되면 파란불로 바뀌게 되고요. 여기 아답터 같은 게 있습니다. 여기 뒤에 USB로 꽂게끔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여기 꽂아두고 충전을 시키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충전된 상태에서는 시간이 잠깐 스펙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포스트로 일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시간 동안 이게 이어폰 상태에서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. 셋톱박스랑 연결을 해줘야 된다고 들었는데 셋톱박스랑 연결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있는데 광 케이블로도 광 오디오로도 연결할 수 있고 총 세 가지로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매뉴얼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용하는 방법은 셋톱박스 PTV를 통해서 그 다음에 바로 오디오 전원을 꼽는 방법으로 연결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셋톱박스가 있는데요. 여기 보면 Y 케이블이라고 하죠. Y 케이블이 있습니다. 여기 빨간 선과 흰색 선이 있죠. 빨간 선과 흰색 선을 맨 하단 부분, 맨 밑에 셋톱박스의 맨 하단 부분에다가 그대로 꽂혀 있는 빨간색과 흰색이 있을 겁니다. 그거를 그대로 기억을, 아, 여기가 맨 끝에가 빨간이고 가운데가 하얀색이구나. 맨 하단 부분이 오디오입니다. 오디오고 그 부분에다가 그 리모디오에서 제공해주는 Y 케이블을 이용해서 두 개를 연결을 해줍니다. 해주고 바로 여기다 꽂아주고 이걸 다시 여기다 연결해주고 여 뒤에다가 오디오에다가 여기 오디오라고 돼 있죠. 여기다가 꽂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바로 연결돼서 TV가 나오게 되죠. 이거 재밌는 게 리모디오를 쓰고 제가 있는데 특히 이제 밤늦게 애기 모유를 먹이거나 그럴 때 이렇게 들을 때 제일 좋고요. 애기는 이제 재우면서 TV를 볼 때 제일 좋았고, 그리고 재밌는 게 TV를 화면을 끕니다. TV 화면을 끄고 꺼놔도 셋톱박스가 안 꺼지게 되면 TV 소리는 <laughs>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소리만 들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꽂은 상태, 귀에 꽂은 상태에서 가정일을, 집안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집안일을 하게 돼도 장거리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한 거실 너머까지 벽까지 통과하더라고요. 그래서 안방에 들어가 있을 상태에서도 소리가 잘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멀리 가게 되면은 얘가 직직거리면서 바로 끊기는 건 아닌데 직직거리면서 소리가 수신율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. 그래서 너무 멀리 가는 거는 추천하지 않고요. 적당한 거리선에서는 충분히 음악을 들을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두 개의 이어폰을 꽂을 수 있어서 두 명이 동시에 앉아서 들을 수도 있고요. 제가 생각할 때는 또 이 기계랑 만약 Bluetooth 기계가 있으면 Bluetooth로 연결을 할 수 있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렇게 하면 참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여기다가 뒤에 Bluetooth 동글이를 꽂으면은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는 해보지 않았지만 될 것 같고, 일단은 이거 가벼워서 이 기계가 다 가벼워서 대롱대롱 거리긴 하지만은 들고 다닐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리모디오를 사용하면서 좋았던 점을 일단 얘기해주면 그렇고, 단점이라고 생각하면 지금 아답터에서 소리가 찌 하는 소리가 좀 나더라고요. 처음에는, 초기에는 충전할 때만 그런 소리가 나는데, 그거 외에는 딱히 단점은 없었고, 그리고 이제 Bluetooth로 연결하는 게 자동으로 할 수 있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, 장점이라고 얘기한 거는 아까처럼 TV 소리를 따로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통해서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, 장거리 좀 멀리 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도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모트라고 하죠. 그래서 잠깐 이렇게 일시정지 같은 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소리를 외부로 나오게끔 이렇게 정지할 수도 있고, 얘를 끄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 만약에 귀가 안 좋으신 분이 있거나 그럴 때도 그 사람만 이어폰을 꽂아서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더 잘 들릴 수 있게끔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. 개별로 소리가 조절이 가능하니까요. 예, 이렇게 간단하게 리모디오에 대해서 리뷰해보았습니다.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.